육백조의 예산을, 나라 예산을 줘봐요. 어떻게 불려올까 이 돈을. 상상이나 됩니까 그게? 사람이라면은, 상식 있는 사람이면 이게 계산이 들어가야 돼요. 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세금을 칠십사억을 내? 그러면 나라 예산 육백조를 이 사람한테 맡기면은 이 돈이 어떻게 될까? 육천조가 돼서 돌아오겠네? 이런 계산이 안 돌아가니 너네들은?
근데 이런 논란에 휩싸여 있는 허경영 후보가 어쨌거나 지금 현재 대선 후보 지지율 삼 위를 기록을 하고 있단 말이죠. 예, 어떻게 보세요?
네, 뭐 지지율 삼 위, 뭐 일시적인 가능성은 높지만 그래도 상당히 놀라운 거죠.
네.
그건 뭐 저는 인지도 상승이라고 봅니다.
네. 음.
그동안에 구의원 출마부터 대통령 선거 두 번 출마하고 총선 서울시장에서 출마만 여섯 번을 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인지도가 많이 높아진 거죠. 저
자, 많이 출마해서 인지도가 높아져서 일시적으로 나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손학규는요? 네 번째입니다. 왜 지지율 안 나옵니까? 예? 과거 거대 양당에 포함됐던 사람이 왜 지지율에 안 나오냐고요. 이거는 손학규는 뭐다? 사람이기 때문에 불가능한 거예요. 이 지지율이. 안철수, 심상정을 어떻게 이길 수가 있냐고요. 국회의원도 없는 사람인데. 그리고 각종 음해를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도 이 지지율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건 음해가 맞다. 진실은 그 음해들은 진실이 아니다라는 거를 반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반증.
역대급으로 비호감도가 높거든요.
네.
그러니까 비호감도가 높으니까 이 유권자들이 사-, 다른 대안에 대해서 좀 관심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예,
어, 유권자들이 다른 대안으로 허경영을 찾아 축복비 받고 천사, <laughs> 에? 천사 받는 사람을 대안으로 찾는다고? 그거는 네 말의 자체가 논리가 없는 거지. 대안을 찾으려면 안철수, 심상정도 있는데 왜 축복 팔고 대천사 파는 사이비 교주가 논, 대안이 될 수가 있니? 이거 말고 다른 게 있구나라는 거를 알아채야지. 아유, 이런 멍청한 놈이 무슨 대표나 하고 앉았고
무력감 뭐 이런 게 또 허경영 후보한테 좀 약간 지지로 돌아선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만은
음.
무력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매일 운동해, 건강해.
아무래도 좀 일시적인 경향이 강하죠. 팔 세 이상이면 무조건 다 일억씩 주고 또 전 국민을 월 백오십만 원씩 주고 이런 거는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뭐 선거 공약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가 이해했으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됐겠니?
너 같은 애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살기 어렵고 자살률 일 위가 되는 거야.
플라톤이 얘기한 얘기가 생각이 나요.
네.
뭐라고 그랬냐면은 국민이 정치를 외면한 가장 큰 대가는 저질스러운 인간한테 지배받는다.
자, 허경영을 저질스러운 인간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우리 윤영걸은 정신교육대 명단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허경영이 지금 선거운동을 하는 거 보면 저는 어, 독립운동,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이 떠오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민족대표 삼십삼 인. 근데 허경영의 정책이 뭐죠, 여러분들? 삼상정책이죠? 네, 그리고 허경영의 이름을 한문으로 하게 되면 몇 획입니까, 여러분들? 삼십삼 획이에요. 그리고 서양에 있는 가우디 성당에 있는 마방진. 네. 마방진 모르는 사람들은 검색해보세요. 유튜브에 허경영 마방진 보면 가로로 더해도 삼십삼, 세로로 더해도 삼십삼. 네, 이게 메시아 코드라고 하죠. 왜 이렇게 삼십삼이 겹치는지 모르겠지만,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삼일운동 때 우리의 민족의 대표로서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인물들을 뜻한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천도교, 기독교, 불교 등 종교 대표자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독립선언식을 가졌다. 그 말은 뭐냐? 우리 민족 독립운동한 민족 대표 삼십삼 인들도 종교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때 당시에 이 사람들을 음해하려는 세력들도 있었겠죠? 그럼 이 사람들을 뭐라고 했을까요? 아우, 저 사이비 종교단체 왜 불교랑 기독교랑 저렇게 모인 거야? 저 사이비라고 했을 겁니다. 뻔해요, 뻔해. 예, 음해 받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 음해를 했던 세력들은 누구냐? 을사오적이 있었죠. 일본이 우리 거, 우리의 외교권을 다 빼앗아 가서 전쟁 물자라든지 우리나라를 거점으로 사용하고 사람들을, 인력을 마음대로 동원하고, 그죠? 일제강점기 때죠. 누굽니까? 박제순, 이지용, 이근택, 이완용, 권중현. 그래서 제가 볼 때 얘네들이 지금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것이 알고 싶다의 제작진들, 그리고 저렇게 비방하는 언론들. 저는 매국노, 친일파 매국노 세력을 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 독립운동가 삼십삼 인을 그렇게 뒤에서 음해를 했을 거란 말이죠. 그, 결국엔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대한독립이 되었다는 겁니다.
진실을 감출 수가 없다. 여러분들이 지금 A라는 길과 B라는 길이 있다고 칠게요. A라는 길은 아주 순탄해요. 가는데 뭐 아무런 장애물도 없고 포장된 도로예요. 이런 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떠한 길은 빠지면 죽는 늪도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사자 같은 맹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엔 지뢰밭이 있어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길을 택하실래요? 당연히 A죠. 네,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B라는 길을 택하는 사람이 있네요. 그 사람은 사람의 경지를 넘어섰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게 누구냐? 허경영이에요. 자, 지금까지 허경영이 대선에 나오면서 이런 늪 같은 것도 어떻게 됩니까? 다 그냥 유유자적 늪을 피해서 와요. 그리고 중간에 본인을 헛뜨, 헐뜯는 이런 맹수 같은 인간들을 만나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나중에 맹수들이 온순해지면서 지지자가 되죠. 네. 마지막으로 지뢰밭을 만나요. 지금 구간이 지뢰밭 구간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이제 언론에서 건드리기 시작했죠. 이 지뢰밭인데 일반 사람이면 이 지뢰밭에서 죽죠. 왜? 밖에서는 외칩니다. 이 사람들은 보통 외쳐요. 정상적인 사람은 그 길 가지마. 야, 이 미친놈아, 거기를 왜 가, 이 정신병자야. 이쪽으로 왔으면은 그냥 가는데 왜 너는 그 험난한 길을 택했니, 이 미친놈아. 근데 그걸 알고도 택한 게 허경영이라는 거예요. 근데 일반 사람이면 이 지뢰밭에서 죽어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오히려 이 지뢰들을 다 터트려버려요. <laughs> 결국엔 본인이 터트려서 지뢰들끼리 멸망하게끔 만들어요. 그리고 최종 독착지는 어떻게 됩니까? 대통령이 되는 거죠. 이게 요번 대선의 시나리오잖아요. 이렇게 순탄한 길을 걸어온 윤석열 같은 사람은 절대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위한 애국심이나 이런 게 크게 있을 수가 없다. 하지만 어려서부터 이렇게 험난한 길을, 외롭고 힘든 길을 거친 사람만이 진정으로 국민을 위하고 나라를 위한 인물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